안녕하세요. RainbowJ입니다. 저번 달에 3월 카드 리딩 메시지를 처음 올린 게 벌써 4월이 되네요. 매달 앞으로는 메시지를 전달 드리려고 해요. 제 카드 리딩은 타로 카드처럼 맞다 안 맞다 라기보다는 한 달을 보내기 위해서 어떤 거에 신경을 쓰고 약간 의식을 하면서 지내면 좋을지를 카드에서 받아서 같이 공유하는 식으로 가기 때문에 이 타로 카드나 이 오라클 카드의 메시지가 맞다 안 맞다 라기보다는 여러분께 마음에 울리는 메시지가 있다면 그거를 받으셔서 가지고 4월을 보내시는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달 메시지는요, 7가지 카드로 한번 봐보려고 해요. 5가지 오라클 카드고 2가지 타로 카드가 있는데요. 먼저 이번에는 약간 우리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보고 조언으로 나머지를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카드를 현재 어떤 마음가짐인지 상태가 어떤지 한번 뽑아볼게요. 이미 셔플은 했는데 한번 조금만 더 하고 해보겠습니다. 오라클 카드를 저는 더 좋아하는데 약간 해석의 여지가 좀 더 많아서 좋아하는 편이에요. 되게 예쁜 카드가 나왔네요. Flexibility. 여러분은 저 카드를 어떻게 보실까요? 예쁜 요정이 있어요. 하얀 옷을 입은 요정. 나비 날개. 아마 나비 요정 등에 있는 거 보니까 나비는 변화를 나타내는 동물인데요. 재밌는 카드가 나오네요, 이번에는. 이 카드는 starseed 카드인데요. 저번에 썼던 rose oracle 카드보다 먼저 나온 같은 작가의 카드예요.
Starseed Keeper. 현재 우리가 어떤 상태고 의식인지 한번 빼봤고요. 나머지로 advice 카드로 한번 어떤 마음을 가지고 4월을 보내야 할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Divine Masculine 카드가 나왔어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굉장히 떨리네요. <laughs> 갑자기. 어떤 메시지로 해석을 받아들여야 될지. 저도 처음 보는, 지금 같이 뽑는 거, 처음 뽑는 거라서 메시지가 어떤 내용인지는 순간순간에 저의 직감이나 오는 걸로 보기 때문에 순간 저게 나오니까 굉장히 떨리네요. <laughs> Dolphin Call. 그렇군요. 그리고 이 카드는 Sun and Moon 타로 카드인데요. 되게 예쁜 카드가 있습니다. Nine of Swords. 그리고 이 카드는 무기의 타로 카드라고 굉장히 귀여운 동물이 있는 카드예요. King of Swords. Sword 카드가 나왔네요, 둘 다. 굉장히 뭔가 위쪽 현재 상태에서는 green 컬러가 좀 많이 나왔고 점점 이제 blue 컬러로 바뀌어가는 느낌이네요. 막상 이렇게 딱 보니까 이 두 가지는 느낌이 좀 비슷하고요. 어떤 flexibility에서도 있고 이쪽에 있는 모습 보면 약간 music, poetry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지금까지 약간 봄이 오기 전까지는 굉장히 봄을 기다리면서 좀 웅크려져 있던 마음이 이제 봄이 점점 오면서 약간 기대감과 함께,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이제 새해가 시작되고 적응하기 위해서 룰 같은 거, 새로운 생활 이런 거에 루틴 세우기 이런 거 되게 열심히 하는 그런 봄까지에 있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약간 정말 봄을 만끽하면서 나만의 스토리, 앞으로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정말 다시 사이클이 있음에 있어서 조금은 편안한 마음으로 약간 이 음유시인처럼 즐기는 마음으로 내 앞에 있는 음악이나 책에 있는 글귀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신화라고도 써있는데요. 요즘에 이제 가끔 그런 글들이 많이 있으면 한번 찾아보시면 마음에 끄는 그 신화에 나오는 신들이라던가 요정 이야기, 여기 둘 다 좀 약간 요정 이야기 같은 거가 들리거나 그러면 동화 그림책을 좀 보시거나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약간 어린이의 마음으로 다시 돌아가는 느낌으로 유연하게 봄을 보내시는 걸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이 상태도 마음도 약간 이제 정말로 벚꽃도 피고 그러니까 약간 이제 봄바람이 살랑살랑 마음도 살랑살랑 <laughs> 그런 느낌이고요. 네, 앞으로 지내면서도 이제 스타키퍼, 즉 우리가 starseed라는 게 지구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우주에서 왔다는 기원, starseed, 왁성, 행성에서 왔다는 그런 기원인데요. 대부분 그분들이 영성 쪽에 발달한 분이 많아서 약간 지구에 적응을 못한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는데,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우리가 우리로서 빛을 낼 수 있도록 지켜주고 있는 많은 존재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지구에 있는 우리의 그 영혼이 지금 이 상황을 그리고 새로운 그런 봄을 만끽하기 근데 뒤에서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돼주겠다는 그런 느낌의 카드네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메시지 같은 걸로 느끼면 뭐 하든지 밀어주겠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걱정하지 말고 조금 마음을 편안히 가지고 지금 내 앞에 있는 것들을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었는데요. 여러분이 약간 이제 벚꽃 피고 봄이 오니까 저도 그렇지만 밖에만 나가도 날씨만 좋아도 정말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기분이 조금 다운될 것 같으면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하시거나 자연사진, 꽃사진 이렇게 뭐 음악 들으면서, 요즘에 유튜브 보면은 명상음악, 예쁜 배경음악에 자연 배경 있고 음악들 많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생활에 넣으셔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좋아하는 꽃사진, 좋아하는 사진들 많이 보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있는 어드바이스 카드, 제가 이거를 보고 왜 떨렸냐 그러냐면요. 이 앞에 있는 카드에서 조금 유연성을 가지고 지내라고 했는데 조언 카드는 Divine Masculine이 나왔어요. 의도를 잘 세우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남성성 에너지인데 내 안에 있는 남성성 에너지를 발현하면서 포기하지 말라는 메시지가 좀 강한 것 같아요. 올해 굉장히 변화가 많이 일어날 텐데 그럴 때마다 그 변화가 사실은 좋은 의미의 변화도 있지만 내가 변해야만 하는 상황이 와서 내 의지가 아니고 상황이 변해서 내가 변해야 될 때가 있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 되게 포기하고 싶어지고 내 앞에 있는 모든 상황이 나를 시험하는 것 같은 상황들이 올 때가 있을 때 그 안에 있을 그때 내 안에 진정한 남성성의 의지? 할 수 있다. 이런 거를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더 dolphin 컬러라는데 dolphin 돌고래는 정말 아까 첫 번째 나온 카드랑 연결이 되는데 되게 천진난만한 어린아이 같은 자유로운 표현을 하는 dolphin 돌고래는 그런 건데, 여기 보면 Pure Joyful Friendship, Loving Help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런 확실히 그러니까 나 혼자 아니고 돌고래들처럼 친구 관계, 서로 서로를 도와주면서 서로에게 사랑을 주면서 그 안에 내가 중심이 되는 시간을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타로 카드에서는 울고 있어. 너무 아프다. <laughs> 너무 생각이 많은 카드인데, 근데 그게 이제 King of Swords, 검 소드 카드 중에서도 확실히 의도를 세우는, 생각을 딱 정리하는, 앞으로 밀고 나가는 카드로 바꿔서 결국에는 이 두 카드가 맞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보면 변화의 안에 있으면서 힘들 때가 있지만 내가 포기하지 않고 내가 앞으로 나가고자 하는 길을 잘 알고 의도를 잘 찾고, 그리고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이 악물고 버티는 게 아니라 어느 선에서는 이 상황을 즐기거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거나 주변에게 도움을 주거나 이렇게 순환을 하면서, 그러면서 그렇지만 의도를 확실히 가지고 가면 힘든 상황들이 와도 생각이 많거나 어떻게 해야지 흔들리는 상황이 와도 결국에는 내 안에 있는 남성성의 에너지가, 그리고 나를 서포트해주는 사람들, 그리고 우주의 기운, 이런 것들이 다 부드럽게 순환되면서 결국에는 잘 앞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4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4월은 3월도 그린 컬러였지만 4월은 근데 블루 컬러하고 그리고 바이올렛, 보라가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보라는 변화의 컬러이기도 하지만 힐링의 의미를 가진, 치유의 의미를 가진 보라라고 하는데, 아마 제가 여기 있는 자수정을 여기다가 놔서 보라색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핑크, 보라, 블루 이렇게 하시면 4월은 서포트 해주는 컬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흔들릴 때 너 혼자만 해결하려고 하지는 말고 약간 내 주변에 있는 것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자세히 찬찬히 이렇게 한번 보면서 감사 기도 같은 거를 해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굉장히 여기 이 카드에서 재미있는 게 인물이 다 한 명씩 나오거든요. 모든 카드에서. 이게 그런데 주변에는 뭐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걸 보면 결국에는 내가 겪어가야 할 시간이지만, 그렇지만 혼자가 아니고 주변에서 도와주는 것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 그런 거 아시고 4월 잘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채널을 봐주시는 divine feminine 여성분들, divine masculine 카드가 나왔는데 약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이 항상 divine feminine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래서 반쪽인 divine masculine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약간 기분이 좋은 카드긴 하네요. <laughs> 물론 여러분 안에 있는 남성성과 여성성의 밸런스를 잘 맞추면서, 그렇지만 흔들릴 때 내 의도를 잘 세우고, 남성성으로 인한 내가 만약에 남성 에너지가 부족하다, 항상 안으로 들어가고 싶고 동굴로 도망치고 싶고 회피하고 싶은 에너지가 있다면 그런 걸 알아차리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라는 의도와 함께 조금은 맞서보는 용기를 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4월 카드도 3월도 굉장히 좀 동지성이랑 그런 게 있었는데 4월 카드도 깔끔하게 색깔 컬러 같은 경우는 블루, 바이올렛, 핑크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앞으로 있을 석양 하늘을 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답답할 때는 노을 같은 거 보시면서 약간 하늘을 보시면, 그리고 심호흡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4월 메시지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메시지 카드 리딩이 여러분에게 마음에 와닿는 것이 하나라도 있었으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5월 카드 리딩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